자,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얀술님이에요. 옛날에 푸드 받으신 분이죠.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까요? 초월 레벨 오천삼백육십오에 에이치피가 사백오십사만에 펫법, 이벤트 버프, 이스트랜드 붕붕 드링크, 출석 뭐 에너지 드링커죠. 그리고 달콤 디엔에이에다가 희공비 일, 이에다가 영약에 격조 폭파식에다가 리치링 버프에다가 파편 버프까지 하고 시럽까지 한 상태에서 유물 버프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사백오십사만. 데미지 볼게요. 레전드 일 기준으로 오십사억 팔천육백. 자, 그러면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바꾸고 어떤 걸 맞춰야 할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상태창이에요. 악몽무기 풀강 백칠십오 퍼센트, 뒤틀 네 개에다가 이면 하나, 거기에다가 희망몽 정령석 오 강, 미칼라참 풀강에 매혹토템 오십 강, 악몽유물 일 강이죠. 거기다가 메아리 울림 세트네요. 뭐 메아리 울림 쪽 지금 이런 식으로 이십 작 더 해야 될 것들이 보이는데 이거는 뭐 님이 알아서 하겠죠? 어, 알아서 뭐 돈 되고 여유 있을 때 바꾸시겠죠? 그래가지고 이거 관련해서는 굳이 말 안 할게요. 그리고 뒤틀 같은 경우에는요, 여기에서 더 바꿀 거면 이제 최종 쪽으로 노리시는 게 좋겠지? 근데 굳이 할 필요 없어. 어, 장갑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하자면 좀 아쉬워요. 사 디틀 일, 이면은 권장 수치가 백육십 퍼센트 이상인데 좀 아쉽긴 한데, 야 그래도 굳이 필수는 아니야. 어, 욕심이 크면 바꿔요. 그거 아니면 냅둬. 근데 어, 전 이거는 좀 피드백 주고 싶어. 어떤 거냐면 어, 장갑 각성 딜 쪽으로 돌리는 거 어때요? 아니 왜냐면 님 피통도 괜찮고 <laughs> 직업이 푸시야. 직업이 푸시다 보니까 애초에 맞을 상황이 많지가 않잖아. 어, 적들 공격 씹는 것도 많고. 그래가지고 차라리 올스탯이랑 금마 쪽으로 하는 게 어떤지 한번 생각해봐요. 뭐 필수는 아니야. 선택이야. 그리고 미카엘라 참 각성 옵션 구리거든요. 예, 돌려주시는 거 권장드리고 정령석 풀강 찍고 이제 각성하셔야겠죠? 그리고 특수! 잔상 풀강 나침반 카드 S열쇠 십 강, 리리오펜 목걸이 쓰리오, 악몽교번 풀강 쓰리오, 미칼라 스티커 풀강 쓰리오, 아르고스 벨트 풀강 쓰리오, 허무브루치 풀강 쓰리오, 레테 청염 적염 배지 육 강 이 강 했다가 둘 다 쓰리옵, 이면에 두 번째 네 번째 배지 둘 다 풀강 했다가 둘 다 쓰리옵, 강인한 오로라 배지 풀강 했다가 미지의 별 배지 오십오 레벨. 그리고 이면에 두 번째 네 번째 배지 있잖아요. 이거 메아리 샘으로 바꾸셔도 될 것 같은데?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각성 옵션이 그렇게까지 좋은 것도 아니고요. 애매한 수준에서 좀 낮은 뭐 그런 쪽이에요. 게다가 이 두 개 수치 어때요? 쓰리옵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그렇게까지 뛰어난 쓰리옵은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메아리의 샘 배지 좀 쓸만한 거, 평균 이상인 거나 아니면 좀 괜찮은 거 뭐 이런 거 구한 다음에 바꿔버려요.
아, 이미 인챈 중이야? 아, 인챈 중이라면 인정! 직접 만드는 거라면 인정해야죠. 예. 그리고 솔직히 이거 각성 옵션 애매해요. 바꿀 거 생각해봐. 그리고 첫 번째 S열쇠 십 강 있잖아요. 뭐 두 번째 R열쇠 뜨면 그걸로 바꾸던지, 뭐 정말로 진짜 나는 빡세게 바꾸겠다 하시면 뭐 두 번째 S등급 열쇠라도 뜨면 바꿔줘요. 예. 근데 웬만하면 R등급 두 번째 나왔을 때 이거 바꾸는 거 권장드려요. 아무리 그래도 두 번째 S랑 이거랑 차이가 크진 않거든. 예, 크진 않아요. 그 다음에 젬이에요. 성역젬 세트, 길드젬 세트, 초엘리리지도, 초엘리리지도, 아가슈라 악몽젬. 뭐 여기에서 더할 게 있다면 관통 십삼 작, 금퍼 십삼 작, 최소 최대 데미지, 크리티컬 데미지 십삼 작 혹은 이제 사 번 젬 강화겠네요. 근데, 근데 십삼 작 가기 전에요. 좀 생각해봐요. 뭐 다른 건 괜찮은데요. 요거 관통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돼. 좀 애매하거든? 평균보다 훨씬 아래라서요. 좀 생각해봐. 뭐 솔직히 님만 괜찮다면 이거 십삼 작 질러도 상관없긴 하지만 그래도 어, 수치가 되게 낮으니까 말하는 거야. 아, 그리고 내가 깜빡하고 말 안 했네. 요거 백 어택. 예, 십삼 작 요딴 거 하기 전에 이거 백 어택 하는 거 생각해봐요. 뭐 하더라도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. 이미 이게 풀광이기 때문에 어, 천천히 바꿔도 상관없어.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 끼고 계시고, 근력 재분배 하셨고, 길드 좋은 거 들어가 계시고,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도감 볼게요. 팔백사십일 개, 사백이십오 개, 이십이 개. 어, 님 정도 됐으면 이거 계속 달려줄 때가 됐어요. 한정 판매 기간 때마다 이거 풀리니까 이것들 좀 사줘요. 예, 이것들 좀 사줘. 특히나 님 정도 됐으면 이것들이 이제 가성비가 괜찮게 돼버려요. 예, 가성비가 괜찮게 돼버렸으니까 어, 이것들 좀 해주고, 나머지들도 뭐 여유로울 때 계속 천천히 해줘요. 그러면서 아이템 도감, 몬스터 도감 꾸준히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읍적 이십일 랭크, 이십이 랭크까지 이제 삼백삼십 포인트 남았죠? 자, 이거 깨면 팔십 포인트, 요거 육십오 포인트, 요거 육십오 포인트, 사십, 사십. 어, 쉽게 깰 수 있는 게 겁나 많죠? 예, 요런 것만 깨도 이십이 렙 되겠죠? 그 다음에 평판, 음, 당연하게도 잘하고 계시죠? 음. 그 다음에 룸 봅시다. 일 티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두 개, 딜에 조금 도움 되는 게 하나. 요거는 최종적으로 보기는 힘들죠? 좀 나중에 어, 몇백억 모인 상태로 돈 쓸 거 거의 다 쓰면 이거 최종용 노려봐요. 그 다음 각인. 경액 필요 없으니까 안 하셨겠지? 뭐 잘하고 계시고, 뭐 다른 것도 잘해 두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어, 요거 요거 수치 높이는 걸 권장드리긴 해요. 할 필요는 없어. 예, 선택사항이야.
그 다음에 초월 스킬. 이번 렙 정도면 웬만한 건 다 돼있겠지. 굳이 내가 피드백 줄 거는 없을 듯. 자, 그 다음에 memorial. 카지노 쪽에서 게틀링이 삼 렙, 디스트로이올 사 렙, 아포칼립스 안 떴네요. 음, 근데 그 님 정도면 이거 생각만 해보세요. 굳이 필수는 아니야. 왜냐면 지금 푸시가 게틀링이 어마무시한 주력기예요. 이전보다 더욱더 주력기가 돼서 어마무시한 주력기가 되는데 삼 레벨이 좀 애매할 수 있어. 아포칼립스 같이 띄울 겸 게틀링을 다시 돌려보는 거, 님 정도 수준에서는 한번 생각해볼 만해요. 어, 다시 말하지만 필수 아니야. 선택사항이야. 고민 많이 해봐요. 아무튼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스킬 데미지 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인피니티 띄우는 거 권장드려요. 요즘 인피니티 입지가 줄긴 했지만 그래도 푸시는 인피니티 쓰면 이제 핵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 핵 덕분에 딜이 꽤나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인피니티 띄우시는 걸 권장드리긴 한데 그래도 이거 바로 바꾸지 마요. 예, 스킬 데미지 날라가니까. 몇백 개 모으고 돌려. 아니면 몇천 개나. 그 다음에 이리스 memorial 세트 효과 S 데미지 계속 띄우시고, 구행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괜찮고, 레비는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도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초월 memorial 흑월공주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오, 잘 나왔죠? 무려 십이 퍼센트. 조엠 memorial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오 괜찮아. 오, 합쳐서 사 퍼센트잖아. 자, 그리고 사이암 기본 베이스에 푸시 각성 일 십육 렙. 요즘은 이거 레전 일 띄우셔야 돼요. 예, 스킬 데미지 이런 거 어, 안 띄우고 레전 일 띄우셔야 돼요. 님도 알잖아요. 지금 레전 일이 얼마나 센지. 게다가 이제 어, 저게 피격 판정 위로 막 가는 것도 막 중간중간 이용하면 안전하게도 쓸 수 있어. 거기에다 또 뭐도 있어. 템강까지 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주력 딜링기로 레전 일을 많이 쓰게 돼요. 예, 그래가지고 레전 일로 하셔야 돼. 이제 스킬 레벨당 뭐 데미지 증가량도 늘어났을 거야. 그래가지고 이걸 레벨의 효율이 더욱더 좋아진 것도 있고. 그 다음에 게네페 세트 효과는 음, 딜 쪽 괜찮게 떴죠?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각성기 띄우는 거랑 여기에서 레전 일 띄우는 거가 먼저라고 생각해요. 여기에서 각성기 띄우는 거, 여기에서 레전 일 띄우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. 그거 말고는요, 이제 기본 베이스 쪽에서 수치 올리는 거, 어, 요런 거라든지, 아니면 여기에서 게틀링 레벨 올리거나 아포칼립스 띄운다든지 뭐 그런 거 하시면 돼요. 뭐 여기서 인피 띄우는 것도 있고. 자, 그 다음에 소환수, 음, 당연하게도 잘하고 계시죠? 자, 그 다음에 스킬 트리입니다. 자, 일단 난사 안 쓰시고 느와르 이거 배워가지고 배우셨고, 어, 보조 트리 쪽에 난사 안 배우시니까 이거 일만 찍었고, 어, 피통은 애매하게 사만 찍었는데, 어, 조금만 더 필요하면 여기에서 내리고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내가 보기엔 님 정도 피통이면 이거 굳이 필요할까? 선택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난 개인적으로 요거 일 찍을 바에는 요거 찍는 거 추천. 어, 이 포인트 쳐먹으면서 어, 요거 올리는 거보단 이게 더욱더 효율이 좋다 생각하거든. 근데 요것도 솔직히 님 상황에서는 효율이 별로라서.
그거는 이제 님 선택사항이겠지? 그리고 관통력은 상태창 기준에서 조절하면서 이거 하신 거죠? 만약에 하신 게 맞다면 이대로 두고요. 아니라면 좀 내리고 다른 곳에 분배를 해요. 그리고 님 아까 제가 젬 십삼 작 이야기했잖아요. 그 젬 십삼 작이 이제 되면요, 요거 내리면서 또 조절을 해야 되는 거 아시죠? 자, 그리고 각성트리입니다. 어, 각성트리 상태가 솔직히 말하자면 진짜 안 좋은 상태거든? 내가 피드백을 줄게. 자, 일단 첫 번째, 요거보다 이게 더 좋아요. 음. 님 보스 지배력이 별로라고 생각되겠지만 요즘 보스 잡는 시간 많이 늘었어요. 중보스도 비중이 많이 커졌고, 그래가지고 보스 지배력 쪽으로 주는 게 좋아. 명중률 자체도 님이 나쁘지가 않아요. 나쁘지가 않아. 그래가지고 명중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고, 만약에 명중이 더 필요하다 하시면요, 또 방법이 있어. 예, 방법이 없진 않아. 그리고 님 이쪽 타는 거보단 차라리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포인트 아끼면서 이걸 찍는 게 나아요. 예, 에이치피 삼 퍼센트 떨어지긴 하지만 지배력 올라서 딜이 더 올라. 피통은, 어, 지금 칠만 정도 떨어지긴 해요. 이거를 배우면 이제 각성 이 로 딜을 더하면서 생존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식이 더 잘 되겠죠? 저는 푸시는 이게 거의 반필수라고 생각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. 그 다음에 특성 잘 찍고 계시고가 아닌데 이거 이걸로 바꿔놔요. 그리고 이제 엘리 스킬 뭐 그냥 다 했지. 뭐 운빨 요것만 남았죠. 그 다음에 기간제 헌터에임, 유비가오, 길드가오, 세레스가오, 출소강, 스타일 있을 건 다 있죠? 그 다음에 초인 뭐 잘하고 있어요. 꾸준히 계속 해주시고. 그 다음에 애완동물 일단 잠재력부터 볼게요. 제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요거 어, S등급 크리티컬 데미지 중에서 수치가 되게 낮게 나온 거잖아. 지금 요거 기준으로 연사가 이십팔억 이천이백삼십칠 떴죠? 근데 R등급짜리 근력 이 퍼센트를 빼고 요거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? 이십팔억 이천이백이십. 댐지 차이 어때요? 예. 근력 이 퍼센트가 아주 조금 더 높죠? 아주 조금 더. 음. 그러니까 연사보다 공격계수 높은 거일수록 데미지가 격차가 줄어들거나 크리티컬 데미지가 이긴다는 소리예요. 예, 그런 소리입니다. 근데 님이 아셔야 할 거, 이거는 크뎀 중에서 제일 낮은 수치예요. 이거는 S등급 크뎀 중에서 제일 낮은 수치야. 그래가지고 만약에 님이 크뎀 칠 퍼센트, 팔 퍼센트 이런 걸로 바꾼다면 오히려 딜이 확실하게 오르지 않을까요? 뭐 지금 이 상태로도 저는 근력 이 퍼센트를 바꾸는 걸 권장드리긴 해. 음, 권장드리긴 해요. 근데 더 찾으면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자, 그거 말고도 지금 요 친구가 있죠? 요 친구도 올스탯 이 퍼센트랑 바꿔줄게요. 피통 떨어지는 것 때문에 좀 주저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사백구만에서 어, 사백칠만, 어, 이만밖에 안 떨어집니다. 얼마 안 떨어져. 그냥 바꿔버려.
나머지 한 개도 뭐 괜찮은 거 있으면 바꿔줘요. 이제 그 상태로 지나다가 뭐 더 바꾸고 싶으면 S등급짜리 R등급으로 올리는 식으로 해요. 그 다음 메인펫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어, 체력이 솔직히 그 턱걸이거든요. 저거 좀 돌릴까 한번 생각해보세요. 너무 턱걸이야. 펫 같은 경우는 많이 사셨으니까 이제 여기서 비는 펫들 위주로 좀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. 어, 님 같은 경우는 확실히 많은 걸 해두셨어요. 정말 많이 해두셨는데 그래도 비는 것들이 좀 보였잖아요. 어, 그 비는 것들 천천히 하시면서 계속 스펙 늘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님 같은 경우는 스펙이 꽤나 되게 잘 나오고 계셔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제가 말씀드린 거 생각하시면서 계속 스펙 맞춰주세요. 그러면 여기까지예요.